주님께서 38년이나 고생했던 사람을 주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하필이면 유대인들이 그렇게 싫어하시는 그날에 예수님께서는 왜 이 38년 된 병자를 고치셔서 유대인들을 화를 내게 죽이고 싶은 마음을 들게 했을까요? 먼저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를 생각하시면서 두 가지를 생각을 먼저 전제로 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구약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일이라는 날을 지킵니다. 성경에는 이 주일을 안식일 첫째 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그날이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새로운 생명, 새로운 세계를 시작하신 날이다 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왜 우리가 이 주일을 지키느냐? 가시적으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오신 날이 바로 이 안식 후 첫날입니다. 오순절이 시작하는 이날이 바로 안식 후 첫날 주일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안식 후 첫날 주일날 모여서 예배를 드렸고, 우리도 바로 그날을 우리가 지킵니다. 근데 죄가 세상에 들어왔죠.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내 중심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의 본질입니다. 더 이상 나는 내 힘으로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나를 먹이십니다 라는 구체적인 고백이 무엇이냐? 일을 멈추는 것입니다. 내가 먹고 사는 것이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걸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일을 멈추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귀한 존재다. 네 안에 내 호흡이 있다. 내 숨이 있다. 너는 내 음성을 듣고 내 뜻대로 영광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존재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십자가를 믿고 있으며 우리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음성을 듣고 반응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그럼 그 기도가 이제 진정한 기도의 시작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걸음이 진정한 생명과 진리의 걸음이기에 우리는 그 뜻을 물으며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음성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능력들을 체험하십시오. 경험하십시오. 기도의 자리에 앉으십시오. 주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곳에서 맛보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